점점 익숙해지고 있어.
쌤, 재수할 때도 내신 들어가요.
재수할 때 들어가죠.
어? 그럼 어떻게 해요?
네?
내신 망하면
내신 망하면 재수도 못해요?
잠깐만. 됐어. 이게 딱 봐도 그냥 뭐 하고 싶어요? 치환하고 싶어야죠. 그쵸?
한다.
그래서 치환해주면은 t세제곱 마이너스 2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6인데 1 집어넣으면은 0 나오는 거 보이니까는 t 마이너스 1에 t제곱에다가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이니까 t마 3에 t 뿔 2고요. 그러면은 t는 1이거나 3이거나 마이너스 2란 얘기네.
네.
그럼 t가 뭐였냐면은 fx 빼기 2x였으니까 fx 빼기 2x가 라고 그대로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1이거나 3이거나 마이너스 2거나 그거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근데 fx가 2x 플러스 1과 접한다. 그 얘기는 fx 빼기 2x는 1에서 접한다 라고 바꿔 해석해도 되지. 그러면은 fx 빼기 2x는 이렇게 생긴 애라고 치면 1에서 접한다 이런 상황인 거야. 그치? 그러면은 3은 여기 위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 2는 여기 밑에 있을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빵 개, 한 개, 두 개니까 토탈 몇 개? 세 개. 뭐 너무 쉽네요. 534번은 안 할게요. 우리 이것도 했죠 저번에?